필수예제 3번 가보자. <clears throat> 지금 이 두 식을 곱했는데 여기에서 x 3승의 계수를 찾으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. 근데 아까 선생님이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얘랑 얘, 얘랑 얘, 얘랑 얘, 얘랑 얘 곱해서 그 앞에 있는 계수끼리 다 더하라. 그렇게 얘기를 했었을 거야.
네.
근데 지금은 왜 그런지를 조금 알기 쉽게 좀 설명을 좀 해줄게. 그래서 요게 머릿속에 들어간 상태에서 그냥 바로바로 하는 게 수학하는 데 도움이 되지. 그냥 외워서 이렇게 풀면 나중에 까먹어서 당황할 수가 있단 말이지. 먼저 얘가 1 곱하기 3 플러스 2x 플러스 4x 제곱 플러스 5x 3승 더하기 3x에 3 플러스 2x 플러스 4x 제곱 플러스 5x 3승 플러스 2x 제곱에 3 플러스 2x 플러스 4x 제곱 플러스 5x 3승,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돼? 4x 3승에 3 플러스 2x 플러스 4x 제곱 플러스 5x 3승, 얘를 묶어주면 얘가 되지. 귀찮지만 일일이 써줬어. 근데 문제 풀 때 이따위로 풀면 안 돼. <laughs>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지. 그러니까 봐봐. x 3승의 계수를 할 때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얘랑 얘랑 조합을 해주고 얘와 얘를, 얘와 얘를, 얘랑 얘랑 해줘야 될 이유가 뭐냐면 1에다가 얘를 곱하고 이 3x에다 얘를 곱하고 얘에다가 얘를 곱하고 얘에다가 얘를 곱한 놈이 결국엔 이 놈이라는 얘기를 해서 x 3승을 만들려면 1에다가 뭐를 곱하면 x 3승? 요 놈. 3x에다 뭐 곱하면 x 3승? 얘. 얘에다 뭐를 곱하면 얘. 얘에다가 뭐를 얘를 곱하면 x 3승이 나온다라고 아까 빨리 설명했는데 그 이유가 이래서 그런 거야. 다시 여기서 밑에서 보자. 1에다가 뭐를 곱해야 x 3승이 돼? 얘. 맞지?
아,
3x에다가 뭐를 곱해야? 요렇게. 맞지?
네.
야, 여기다 x 3승 곱하려니까 어떻게 돼? 요렇게. 봐봐. 이렇게 되지? 여기다가 어떻게 돼? 아, 상수항이랑 곱해주면 되겠구나. 얘랑 얘랑. 그런 이유로 인해서 문제를 풀 때 x3승의 계수 그러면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이 하나 골라 잡아. 얘가 x3승 되려면 뭐? 얘가 x3승 되려면 뭐? 얘가 x3승 되려면 뭐? 얘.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야. 그래서 그런 이유로 이렇게 되는 거야. 계산해주니까 어떻게 돼? 5 더하기 12 더하기 4 더하기 11에서 17 더하기 16이라서 33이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고. 이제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보자. 상수항 포함 모든 항의 계수들의 합을 구해봐라. 나 봐봐. 잘 봐. 어떤 x에 대한 함수가 있는데 fx를 우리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가정 한번 해보자. 그럼 이 문제처럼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려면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?
1 집어넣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나오겠지?
X가 아, 네.
1 넣어봐. A, B, C. 이해가?
네.
따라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들의 합을 구하려면 얘를 x에 대한 함수로 써보자 이거야. Fx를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 5x 3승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. 그럼 내가 굳이 이거 전개해 줄 필요 없이 뭐만 넣어주면 돼? x에다가 1만 넣어주면 되지 않겠냐 이거지. 이해가? 예를 들어서 잘 봐봐. 너 헷갈릴까봐 얘기하는데 fx가 만약에 2x, 아니 2x가 아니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라고 한번 해보자.
네.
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라고 해볼게. 얘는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 되지.
네.
맞아 안 맞아?
네.
1 집어넣어봐. 1 빼기 4 더하기 3에서 0이지. 1 넣어봐. 0이지. 똑같네. 얘랑 얘랑 원래 똑같은 식이잖아. 1 넣으면 모든 각 계수의 합이 구해지는 것처럼 굳이 전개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1만 넣어도 똑같더라 이거야. 이해가?
네.
왜? 이거 굳이 전개하지 않아도 x에다 1 집어넣으면 모든 항의 계수 합과 똑같더라니까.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 설명해 준 거야. 가니 이해가?
네.
그래서 1 집어넣어봐. 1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돼? 2 빼기 1 플러스 3. 1 집어넣으니까 5 빼기 플러스 1 이렇게 되네. 그래서 얘는 날라가고 얘는 어떻게 돼? 1, 4. 그래서 4 곱하기 5 해서 답은 22 정답이 되겠다 이거야. 이해 가니?
네.
되게 쉽지?